당신의 상상력이 옷 위에 펼쳐집니다. 평범한 티셔츠 한 장이 어떻게 특별한 이야기가 될 수 있을까요? 디지털 고정밀 의류 프린터라면 가능합니다. 이 혁신적인 기계는 단순히 이미지를 출력하는 것을 넘어 개인의 창의성을 현실로 구현하는 도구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좋아하는 반려동물의 사진을 티셔츠에 담거나 여행지에서 찍은 풍경으로 후드티를 만드는 순간을요. 복잡한 공정이나 대량 주문 없이도 집에서 단 몇 분 만에 완성됩니다. 기존 커스텀 서비스의 높은 비용과 기다림에 지쳤다면 이 제품이 답입니다. 2400dpi의 초정밀 해상도와 6라인 마이크로 파이로 printhead가 만나 세밀한 디테일과 생생한 색상을 구현하죠. 자동 높이 조절 센서는 원단의 두께에 맞춰 최적의 인쇄 위치를 찾아주니 매번 완벽한 결과물을 보장합니다. 흰색 원단은 기본, 어두운 소재에도 전용 전처리 잉크로 선명한 컬러를 표현할 수 있어 소재 제한이 없습니다. 사용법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전용 소프트웨어에 디자인을 업로드하고 티셔츠를 고정시킨 뒤 버튼 하나만 누르면 끝입니다. 초보자도 전문가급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설계되었죠. 소규모 제작에 최적화된 이 기계는 가족여행 단체티나 팬굿즈, 이벤트 기념품까지 소량으로도 경제적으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창업을 꿈꾸는 분이라면 더욱 주목하세요. 재고 부담 없이 주문 제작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나 SNS에서 화제가 될 독특한 디자인으로 고객을 사로잡아 보세요. 이미 많은 소규모 사업자들이 이 제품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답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반려견 그림을 티셔츠에 새겼더니 친구들이 어디서 샀는지 물어보더라는 후기와 한정판 굿즈로 팬 커뮤니티가 활기를 띠었다는 사례까지 만족도가 증명합니다. 디자인이 곧 브랜드가 되는 시대입니다. 이 프린터를 통해 평범한 일상을 예술로 바꾸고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컬렉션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링크를 클릭해 상상력의 한계를 넘어보세요.